돼지띠 분들의 몇 분이 조금 안 좋고, 예.
음.
근데 토끼띠, 양띠 분들은 대체적으로 무난합니다.
음.
예. 그리고 쉬운 아홉에 정미생이신 우리 양띠 분들 아홉 세다가 삼재 지레 겁부터 먹지 마시고 너무나 우울한 생각 버리십시오. 괜찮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융덕신당 최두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신년운세 특집이고요.
예.
오늘은 특별히 한 년생을 제가 짚어서 왔어요.
네, 네.
오늘 선생님이 봐주실 분은 어, 천구백육십칠 년생, 네, 네, 정미생 양띠분들이고 올해 오십구 세가 되셨어요.
예. 육십칠 년생 정미생. 예. 예.
근데 이분들을 제가 특별히 좀 이렇게 모셔온 이유가 오십구 세, 아홉 세 걸려 있으시고 또 삼재가 들어오는 해운년이다 보니까 어떠한 풍파라던가 이런 걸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셔서 선생님이 신점, 명점으로 이분들한테 느껴지는 어떤 전체적인 운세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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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나 이제 이거 참고만 하시는 것이 좋으실 것 같고요.
음,
어, 아홉수이신 정미생이신 우리 양띠분들이 전부 다, 다 해당되지는 않아요.
음,
그러니까 개개인마다의 어떤 그런 운기 자체가 다 틀리기 때문에요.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우리가 보통 동양에서는 아홉수라고 그러고 서양에서는 나인 징크스라고 하고, 그게 서양에서도 있어요, 아홉수가.
음,
예, 그래서 나인 징크스라고 그래요.
어, 음, 음,
그게 왜 그러냐면 만약에 이십 대에서 삼십 대로 넘어갈 때 이제 스물아홉이잖아요.
네,
그럼 스물아홉에 내가 이제 이십 대를 뒤로 하고 삼십으로 넘어가는구나. 그래서 마음 심적 갈등이 아주 부담감이 커진다고 해요.
음,
삼십 대도 마찬가지야. 삼십 대에서 사십 대로 넘어가면서 어, 내가 이제 삼십 대를 이제 굿바이 하고 사십 대가 되는구나, 이제 사십 대야 하면서 이렇게 심적 마음에 어떤 그런 부담감이 크다고 해요.
음,
그래서 나 아홉 수를 나인 징크스라고 서양에서는 하는데, 우리 오십구 세이신 정미생이신 분들 이제 삼재가 시작된단 말이에요.
네,
하필이면 아홉 수에 또 삼재까지 껴있어. 그러면은 얼마나 심적 갈등 부담감이 크겠어요.
네,
내가 이제 완전히 육십으로 이제 육십 대로 올라서는구나, 이 등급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문의 전화가 많이 오시긴 해요.
음, 음,
어, 저 어떠냐, 뭐 이제 신도분들이 이제 내년에는 삼재인데다가 저 아홉 수에다가 저 문제 없겠죠?
음, 음, 음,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문제 없습니다. 예, 뭐로 먼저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해서 지레 겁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 보면은 그 제갓집 신도들 보면은 뭐 아무 일 없어.
네, 음, 음,
지금 잘 살고 있어. 일도 일어나지, 뭐, 뭐 저기 안 좋은 일도 생긴 것도 아니고 관재권도 없는데 그냥 아홉 수고, 어, 을사년에 이제 아홉 수에다가 쉬운 아홉에다가, 어, 삼재가 시작돼서 어, 막 걱정이 돼.
음, 음, 음,
막 이제 그래가지고 일어나지 않는 일에 집에 겁을 먹고 안절부절 못하고 막 지레 겁부터 먹고 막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해서는 먼저, 어, 겁부터 먹지 마시고, 어, 을사년, 정월 지나고 을사년에, 어, 새해가 시작이 됐는데 조짐부터 뭔가가 안 좋았을 때는 그때부터는 조금은, 어, 어, 좀 상담도 받아보시고 거기에 합당한 예방 비방을 하시는 것, 하시면 되고, 그렇지 않는다면은 무난하게 넘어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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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정미생 쉬운 아홉이라고 해가지고 전부 다, 다 이렇게 안 좋지, 안 좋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아,
안 좋지는 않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을사년에, 어, 정미생이신 분들이 그렇게, 어, 안 좋다라고 점사에 나오진 않아요.
아, 지금도 느껴지시는 거는요.
예, 제가 느껴졌을 때는. 어, 우리 이제 삼재가 이제 토끼띠, 양띠, 돼지띠가 이제 삼재가 시작되거든요.
어, 음, 음, 네,
예, 근데 돼지띠 분들이 몇 분이 조금 안 좋고, 예, 근데 토끼띠, 양띠 분들은 대체적으로 무난합니다.
음, 음,
예, 그리고 쉬운 아홉에 정미생이신 우리 양띠 분들 아홉 세다가 삼재, 지레 겁부터 먹지 마시고 너무나, 아, 우울한 생각 버리십시오.
음.
괜찮습니다. 예.
어, 그러면 좀 금전적으로나 어떤 뭐 전체적인 좀 문서운 뭐 이런 것도 혹시 봐줄 수 있으세요?
예. 예. 문서를 진다거나 어떤 그런 기운은, 음, 제가 조금은, 어, 그래도 삼재이기 때문에, 예, 욕심을 부려서 그냥 괜히 굳이 삼재가 시작되는 해운년에 뭐 매입을 한다거나 문서를 진다거나 이럴 필요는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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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조금 보류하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예, 그것도 꼭 굳이 올해 아홉 수의 삼재인 올해 을사년에 꼭 문서를 지어야지 되겠다라고 싶다면, 어, 또 상담 받아보셔서 어떤 방법을 찾으셔가지고 하, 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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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서 이런 삼재나 이런 아홉수가 껴있으니까 본인들이 어떤 느껴지는 부분이 있다고 했잖아요.
음. 예. 네네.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기기 전에 이런 게 좀 느껴진다 하면은 어떤 게 느껴질까요?
어, 새해 정초부터 일이 막혀.
음,
뭐 큰 돈이 나가. 뭔가가 이렇게 뭐 다칠 일도 아닌데 다쳐. 뭐 그렇게 그 전조 증상이 비쳐요. 아, 그러면은, 아, 내가 조금 삼재의 여파를 타나 보다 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음, 음,
어, 아니면은 가족에, 내 식구에 뭔가가 이렇게 안 좋은 일이 뭐 관재건이, 예, 있어.
음, 음, 음.
그러면은 조금 삼재에, 어, 걱정을 하시는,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시, 뭐, 보면 되겠습니다. 예.
아, 그런 징조가 느껴나시는 분들은 어, 어찌됐던 삼재가 됐던 이런 뭐 아홉수가 됐던 많이 타시는 그런 사람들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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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많이 탄다라기보다는 그렇게 그냥 잠깐 왔다가 지나가는 경우도 있고, 예, 예.
음. 아,
근데 사실 그 아홉수라는 말이, 어, 그렇게, 이, 뭐, 아홉수라고 해서 다 안 좋은 액운 액살이 끼는 어떤 그런 것은 아니에요, 사실.
네. 어.
그, 그 아홉 수라는 것은 삼재가 조금 어, 세 가지 재앙이 따른다고 해서 삼 년간 어, 그렇게 삼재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 드리는 건데, 무속에서는 아홉 수라는 것은 어, 말 그대로 마음의 무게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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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마음, 내 마음가짐만 잘 그냥 음, 내가 스스로 이렇게 긍정적으로 하면은 그냥 무난하게 지나가는 게 아홉 수예요.
음.
어, 아홉 수라고 해서 뭔가가 사고가 나고 다치고 금전의 손실이 있고 그것은 아니에요.
음. 음.
예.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 육십칠 년생 정미생분들 이렇게 점사 봐주셨고요.
예. 예. 예, 예.
이분들은 좀 그런 뭐 위기라던가 어떤 이런 심리적인 부담을 좀 많이 갖고 계시는 분들이세요?
예. 네, 많이 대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오십구 세이신 분들이, 정미생이신 분들이 조금 많이 부담, 어, 그, 겁을 먹고 계시더라고.
음. 아, 좀 예민하신 분들이에요.
그냥 걱-, 예민하시고 걱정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제가 이제 쉬운 아홉에 또 정미생의 삼재가 시작이 됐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음.
내가 몸이 그렇지 않아도 아픈데 더 아파, 아프지는 않을까.
음.
금전 손실이 지금 많았는데 더 나가지는 않을까.
음.
이래저래 겁을 먹고 계시는 분들이 많, 많은데요.
음.
어, 너무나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해서 너무나 지레 겁, 겁부터 먹지 마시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다 일어설 수 있으시니 밝고 행복한 생각으로 맞이하시면 좋을 것으로 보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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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네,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이 영상 초에 말씀하신 대로 이거는 선생님이 정말 이 정미생, 양띠라는 거에 그 기운 자체만 놓고 봐주신 거니까 본인이 정말 이런 걸 많이 느끼고 안 좋게 흘러갈 거라는 안 좋은 징조가 보이신다고 하면은 선생님한테 개별적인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 이천이십오 년을 조금 좀 더 편안하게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예. 네네. 예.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